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28절까지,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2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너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아멘. 네 절만 봤습니다. 원래 그 뒤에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라고 유명한 이야기가 있는데 그거는 내일 잠깐 보려고 그래요. 이 말씀에 보면 어떤 율법 교사가 나옵니다. 율법 교사. 이 사람이 누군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이 사람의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율법 교사는 예수님에 대해서 올바른 마음을 가지고 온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율법 교사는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어떤 질문을 했어요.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러니까 성경에 예수님이 율법을 얼마나 잘하는지 구약 성경 율법을 통해서 당신이 나한테 영생을 얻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아마 나사렛의 젊은 랍비 정도로 생각하고 도대체 이 예수라는 사람이 율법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는가 테스트해 보는 거죠. 왠가 하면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구약 성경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영생을 얻는다. 딱 명시적으로 이야기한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대답을 하려면은 구약 성경에 대한 폭넓은 지식과 그것을 잘 이해하는 그러한 깊이 있는 그런 통찰력이 있는 그런 대답을 요하는 거였습니다. 단번에 대답하기 쉽지 않은 질문이었어요. 목회자인 저도 종종 성도들이 뭔가 질문하면은 바로 딱 대답하면 좋겠지만 그냥 있는 자리에서 바로 그냥 대답하기는 좀 곤란한 질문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물론 뭐 그냥 대충 생각나는 걸로 성의 없게 대답할 수도 있지만 저는 가능하면 좀 제대로 대답하려고 좀 생각을 시간을 갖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편인데, 율법교사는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 왠가 하면 제 생각인 그래요. 율법교사는 이 질문에 대답 어느 정도 자기 준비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예수님 율법교사한테 네가 그렇게 잘 아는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느냐? 너는 어떻게 읽고 아느냐라고 물었을 때 율법교사는 단번에 대답을 합니다. 27절에 율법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은 구약 성경의 신명기라고 하는 책에 신명기 6장이 나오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습니다. 이것은 또 다른 성경 레위기라고 하는 성경이 있는데 레위기 19장에 나오는 말씀인데 이 율법교사는 그 두 군데 말씀을 인용해가지고 탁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미리 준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율법교사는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내가 이 예수라는 사람에게 질문을 했는데 이분이 대답을 못하고 오히려 나한테 물었다. 난 대답을 했다. 토론에서 이렇게 뭔가 이겼다라고 하는 그러한 자부심을 가지고 대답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28절에 보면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 것이다. 여기서 우리가 보는 것은 율법교사와 예수님의 율법에 대한 지식이 누가 뛰어난가 그런 게 문제가 아니고 그들의 태도입니다. 율법교사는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했고 예수님보다 자기 자신 율법을 더 잘 안다는 것을 드러내기를 원했고 그런 목적으로 예수를 시험하기 위해 질문했는데 예수님의 반응은 정말 순수하게 이 율법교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그것을 통해서 살게 되는 것, 구원받게 되는 것, 그거를 원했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제가 전도하면서 종종 사람들에게 아주 공격적인 반박을 받을 때가 있어요. 사람들은 이제 뭐 진혁 형제는 옛날에 어땠는가 모르겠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전도하려고 하면은 기독교는 잘못됐다는 걸 막 증명하려고 애를 써요, 이렇게. 사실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사실은 불신자들도 아, 이 사람이 나에게 참된 종교, 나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에 대해 얘기하나 보다 제대로 들어보자 이렇게 반응하면 좋겠지만 일단 기분 나빠하고 듣기 싫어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참고, 왜냐? 우리의 목적은 그 사람들과 말싸움에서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의 목적은 그들에게 정말 예수님을 잘 전해서 그들을 구원하는 게 목적이니까 참고 인내하고 그들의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질문에도 묵묵히 참고 끝까지 받아들이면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말씀을 잘 전해야 되는데 물론 그게 어려울 때도 많이 있죠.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보는 것은 율법교사는 예수님에게 한번 붙어보자고, 누가 율법을 잘하는가 한번 경쟁해보자고 그렇게 나와왔지만 예수님은 정말 순수하게 율법교사의 영혼을 위해서 그가 참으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영생을 얻게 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율법교사가 막 논쟁을 하려고 할 때 네 말이 옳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게 하나님이 원하는 뜻이다. 그렇게 행해라. 그러면 너는 살 것이다. 영생을 얻을 것이다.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라. 또 더한 말씀도 하세요. 이게 기독교라는 겁니다. 이게 기독교. 예수님이 이렇게 행하셨어요. 죄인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죄인들을 위해서 병을 고치고 먹을 것을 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끝까지 참고 참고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진혁 형제, 이게 기독교입니다. 이게 기독교. 아, 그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그렇게까지 살아야 됩니까? 아, 우리의 힘과 우리의 마음 상태로는 그렇게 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은혜를 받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그만큼 안다는 것이고 예수님으로 충만케 되는 것이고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참으로 예수님처럼 변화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말싸움, 저도 종종 말싸움하면 막 앉으려고 막 바닥바닥 우길 때도 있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 자신이 얼마나 똑똑한가, 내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가 드러내는 거, 그게 목적이 아니에요. 저 사람을 위하는 것, 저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 저 사람을 도와주는 것, 그게 목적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율법교사가 비록 오늘날 표현을 하면 좀 건방지고 참 교만하고 잘못된 그러한 태도로 예수님께 나왔지만 그러나 사랑으로 그를 받아주시고 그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려고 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이렇게 될 수 있기를 원하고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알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진의 형제가 되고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율법교사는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예수님보다 자신이 율법을 더 잘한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나와왔지만 예수님은 그를 참으시고 용납하시고 참으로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하나님을 알고 구원에 이르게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영혼을 얻기 위하여 충분히 참고 인내하고 섬길 수 있는 예수의 사람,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